국가대표 선수들 화이팅!
국가대표 선수들 꼭 십육 강 가길 응원할게요. 화이팅!
그냥 최선을 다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좋은 모습 보여주시면 저도 꼭 그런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부상 없이 좋은 성적 가지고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화이팅!
화이팅! 아카데미!
안녕하세요. 엑스타티비 구독자 여러분, 엑스타 레이싱 모델 이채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는 춘천에 위치하고 있는 손축구 아카데미입니다. 예, 일단 희룡이부터 소개 각자 하겠습니다.
저는 손축구 아카데미에서 축구하고 있는 육 학년 이희룡이라 하고요. 미드필더입니다.
저는 손축구 아카데미에서 미드필더를 보고 있는 열세 살 김민우입니다.
저는 손축구 아카데미 다니고 있는 사 학년 정우진이고요. 포지션은 미드필더입니다.
손축구 아카데미에서 축구를 하고 있는 박하람이고 윙입니다.
저희가 방금 본 선수들의 장점을 뽐낼 수 있는 타이어 축구 사 종 경기를 준비해 왔는데요. 신나는 타이어 경기 다 함께
Let's go!
타이어 축구 사 종 경기 시작 전에 먼저 또로백 안에 있는 랜덤 볼을 뽑아 나오는 시간 안에 사 종 경기를 모두 성공하면 되는 경기입니다. 타이어 축구 사 종 경기 첫 번째는 타이어 사다리를 통과하고 볼을 바운드에 리프팅 열 개 연속차기입니다. 두 번째는 코끼리 코 세 바퀴 후 타이어 위에 놓인 물체 쓰러뜨리기입니다. 세 번째는 여러 개 쌓인 눕혀진 타이어 안으로 볼을 넣기입니다. 네 번째는 지그재그 방향으로 드리블하며 꼬깔콘을 통과 후 세워진 타이어 안으로 축구공 넣기입니다. 매 경기를 성공할 때마다 또로와 하이파이브를 한 뒤 다음 경기로 이어나가면 되는 경기입니다.
자기 원하는 거 있어? 희정 가서 몇 개 연습해봐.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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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자유롭게 해봐.
넷, 하나, 여섯, 일곱, 여덟. 어, 어지러운데요?
와! 오씨!
카메라 맞추는 거 아니에요? 노란색 꽃가루 맞추는 거야.
연습이 아니야. 하나.
민우야, 이렇게 차, 차야 된다고.
아!
이렇게. 아이고. 그래, 들어서 차도 된다고.
들어도 돼요?
이렇게.
오케이.
그래, 됐고. 이런 식으로. 어, 이거 진짜 어려운데요, 이거는?
헤이.
희룡이 안 되겠다.
어.
야, 여기서 이렇게 차라고.
오! 오!
얘네?
저거는 그냥.
아니, 우진아, 거기도 들고 차라고.
네.
말을 안 들어, 왜? 그래, 되잖아, 바로!
이거 하나 빼면 더 쉬워요?
아, 하나 빼면 조금 나요. 됐지?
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할 수 있어!
삼 분 정도 쓰면 돼.
네, 오 분 나왔습니다.
와.
<laughs> 타이어 축구 사 종 경기 일 차 시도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선수들 준비됐나요?
네.
시작! 하나, 둘, 열!
찍어.
나 믿는다.
레디. 이제, 이제.
와.
반대!
왼쪽, 왼쪽. 그게 말 아니, 몰라.
반대로. 아, 몰라래.
네, 일 분 지났습니다. 네, 지금 이 분 지났고요.
어.
이번에는, 어!
그렇죠.
네, 성공입니다.
아이고.
아, 하이파이브.
아, 제발 좀.
빨리 뛰어와야 돼요. 빨리 뛰어.
아, 민우 빨리.
이제 삼 분 지났습니다.
아, 씨. 아, 야, 이게.
아, 너무 아쉽다. 네, 이제 일 분 남았습니다. 너무 어려운가 봐. <laughs> 오 초, 사 초, 아, 일 초, 땡!
아. 괜찮아. 나, 나 다음 시도해, 다음 시도.
네, 이번에는 어떤 선수가 뽑아볼까요?
제가 뽑을게요.
네, 이번에도 오 분 나왔습니다. <laughs>
할 수 있지?
예.
네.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그럼 이제 이 차 시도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 하람이 빨라.
어, 하람이 빨라, 하람이 빨라. 침착하게 해주길 바래요.
아야.
아이고!
반대로 돌아, 반대.
근데 야, 보여줘, 민우야, 보여줘.
아, 도는 것만 잘해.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그렇지.
아이.
됐어. <laughs> 완전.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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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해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왔어, 가까이 오고 있어, 가까이 오고 있어, 희룡.
할 수 있어!
아.
이 분 삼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 들어가라! <laughs> 어!
오!
아니, 들어왔잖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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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똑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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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감각으로, 똑같은 감각으로.
이리 와.
할 수 있어.
자신있게.
엄청 뻥 차지.
아.
우리 선수 이제 일 분 남았습니다. 제발!
아이씨.
아, 공이 자꾸 나오는데 이거 어떡해?
아. 아.
<laughs> 십, 구,
야, 그래도 이거라도 한 번 해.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아.
땡!
아.
민우가 하는 게 나아?
네.
아니요.
민우가 날라나?
네, 해볼게요,
아.
어?
해볼게요. 안 될 수도 있는데 해볼게요.
응가 확실해? 치울 수 있어? 아니면 너도 응가할 거야?
어, 치울게요.
<laughs> 오, 친구.
삼 차는 어떤 분이 볼을 뽑아주실까요?
네, 제가 뽑을게요.
이건 뭐지? 우와, 십 분이다.
십 분이야.
십 분! 십 분!
네, 십 분 나왔습니다. 십 분! 네, 그럼 삼 차 시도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민아, 이거 실패하면 에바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진짜 잘 뽑았다.
시작! 네, 성공!
됐어. 한 번 한 번에 가자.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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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성공! <laughs> 아직 삼십 초밖에 안 지났어요.
가, 가, 가. 야!
와, 진짜 아까워.
자주, 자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시간 많어. 야, 시간 겁나 많아, 민우야.
아! 자, 아직 육 분 남았어요, 육 분.
그래, 육 분, 육 분.
됐어.
와, 골이 성공! 화이팅, 화이팅!
패스를 했잖아. 세게 차, 그냥 세게 차.
마지막!
세게 차. 접어야 돼, 이거 안 돼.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요. 할 수 있어요?
안 돼. 닌 얼마나 썼는지
괜찮아. 나도
오 분
알아?
삼 분 삼십 초 썼어.
남았어요, 오 분.
오 분에서.
성공!
와! 타이어 축구 사 종 경기를 삼 차 시도 만에 성공했습니다. 오늘 우리 손 아카데미 선수들과 함께 축구 국가대표팀 선전을 응원하는 타이어 축구 사 종 경기를 해봤는데요. 어땠나요?
어, 처음에는 어려울 줄 알았는데 너무 쉬웠어요.
너무 쉬웠어요. <laughs> 귀여워.
저는 확실히 형들이 잘해요.
저는 처음에는 쉬울 줄 알았는데 막상 해보니까 어려웠고, 그리고 그 앞에 선수가 좀 못해서 당황했는데 제가 그리고 또 그 뽑을 때 십 분을 뽑아가지고 시간의 여유도 있고 제가 잘 뽑아가지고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맞아. 너무 잘 뽑았어요. <laughs>
저는 뭐 타이어의 엄청난 탄력감과 그 둥근 원에 그 튕겨나오는 그 소질 때문에 뭘로 만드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공이 잘 튀어나오더라고.
아!
그래가지고 잘 못 넣었는데 그 금호 네, 타이어가 너무 좋아가지고 금호타이어 많이 애용해 주세요.
<laughs> 그래서 타이어가 너무 좋아서.
네, 아이들에게 너무 좋은 추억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이들이 또 이런 행복한 시간으로 또 축구선수로 성장하면서 좋은 기억을 간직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도 오늘 선수들과 함께하는 시간 너무 즐거웠는데요. 그럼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한민국!